더 나은 일 분 인터뷰 숙소를 습격하다입니다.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네가 네가 지금 정한 거지 그거.
네, 제 맘대로 정했어요, 제목. 생각해보니까 숙소를 습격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laughs> 쉴 수 없게. 네, 옆에 계신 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지대학교 이공대 학생회장 공사학번 최세용입니다.
어, 채치수 닮지 않았어요? 머리 삭발하고 나니까 그 슬램덩크 아시죠? 채치수 닮은 것 같아요, 채치수.
아닙니다.
<laughs> 어, 채치수 씨. <laughs> 어, 이거 어제 밤새셨잖아요.
네. 네.
어떠셨어요, 밤새셨더니?
밤에 생각보다 처음에는 좀 더워서 괜찮았는데 새벽 한 세네 시가 되니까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노숙자들이 아, 왜 그래서 박스를 덮는구나. 이래서 신문지를 덮고 있구나. 이걸 좀 느꼈습니다. 밤에. 그래서 지금도 밖에서 친구들이 하고 있는데 지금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새벽에 많이 추울 것 같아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어, 그걸 하시면서 뭐 느꼈던 거 없어요? 철야 농성을 하시면서?
새벽에는 많이 몰랐었는데 한 다섯 시쯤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특히 종합청사 뒤에 있다 보니까 그 직원들이 많이 오면서 그 저희의 그 피켓이나 저희의 그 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더라고요. 그 또 그때 또 유심히 많이 보고 가셔서 아, 이럴, 이럴 때는 좀 많이 도움이 되겠구나. 그리고 사-, 이렇게 밤늦게까지 학생들이 있는 거 보면은 어, 어르신들도 많이 신경 관심 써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 하시면서 혹시라도 저희는 칠월 삼십일 날 저희가 원하는 결정이 나길 바라지만, 음, 혹시라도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결정이 날 때 어떻게 생각, 어떻게 하실 예정이세요?
네. 일단은 뭐 제 생각보다 저희 이제 같이 하시-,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이 다 모여서 뭐 얘기도 해보고 회의도 해봐서 향후 방향에 대해서 당연히 결정을 해야겠고요. 근데 최악의 결정은 안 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있고요. 최악의 결정이 난다면 일단 학교로 빨리 돌아가서 이제 그 나쁜 부재자들이 못 들어오게 신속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혹시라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네. 네. 어, 뭐 이거는 진짜 많은 인터넷 유저, 인터넷 유저? 아무튼 인터넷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손쉽게 주소만 복사해가지고 그리고 그 직접 운영, 운영은 아니어도 많이 참석하고 있는 사이트에 글만 복사해서 붙여만 주셔도 저희 학교 상황을 많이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저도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그렇게 하고 있고 제 친구들한테도 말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럼으로써 저희 세이브스쿨도 막 이제 방문자 수도 벌써 매일매일 만 명이 넘어가고 이 만 명이 되고 이제 오만 명이 되고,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알아서 그냥 응원만이라도 해줄 수 있으면 좋고요. 그냥 그리고 저희 촛불 집회 때 와주시면 더 좋-, 좋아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상지대 그리고 이 비-, 사학비리에 대해서 열심히 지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릴레이 인터뷰의 묘미. 아까 저희 옆방에 있던 어떤 친구가 복과대 김수림 학생 정말 여자로 생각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향후 계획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물어봤거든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
향후, 향후 계획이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와 여자가
아, 남자 여자 계획은 추호도 없고요. 어, 제가 복과대 회장님하고 이월달, 일월달부터 많이 동고동락하고 지내고 있는데, 아, 뭐 같이 뭐 회의도 많이 하고 지내고 있는데 제 스타일이 아니라고 이월달부터 계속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별 진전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
동고동락? 원래 스타일이 뭔데요?
저는 웃을 때 예쁜 학생을, 아, 사람을 좋아하고요.
나? <laughs>
제 품에 싹 안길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laughs> 전가 봐요.
네.
어떡해요?
아, 나은 씨는 아니고요.
<laughs> 네, 장난입니다. 어, 릴레이 인터뷰 마지막 묘미.
네.
다음 분에게 질문을 던져주세요.
다음 분이 누구죠?
이왕이면은 사실 이게 강요하는 건 아닌데 제가 숙소를 습격한 마당에 숙소에 있는 분들을 모두 전멸시키고 가겠습니다.
네.
<laughs> 두 분 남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같은 방 쓰고 계신 분과 성근 씨.
아, 아, 성, 그럼
령기와 성근.
령기한테 질문하겠습니다. 령기가 복과대 친구랑 썸씽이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친한 것 같은데 자꾸 자기는 아니라고.
음.
친구는 어, 이름 밝히지 않겠지만 복과대 있거든요. 그 친구는 진짜 잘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맨날 문자도 주고받고. 근데 어떻게 될, 어떻게 진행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가 궁금하고요.
오.
많이 외로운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나은 씨가 좀 잘 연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사랑의 화살을 쏴드리겠습니다. 저는 외롭지만 이 친구들을 위해 저는 외로운 거 참을 수 있습니다.
저도 외롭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이걸 보고 계실 네티즌 분들에게 공개 구혼?
아, 네티즌까지는 아니.
아, 공개 구혼은 아닌가?
살 이십 킬로그램 빼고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 편에서 봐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래.